근데 우리 상황 괜찮은데?
한 명 빼고.
으아!
한꺼번에 두 명.
오케이.
쟤네들 진짜 못됐다.
아, 광풍. 아, 먹혔어?
명째?
아, 차네, 차네.
네 명째? 대박! 5명 다 치웠어요.
끝내, 끝내, 끝내.
우와.
자만할 시간 없다.
뭐해? 아, 버려, 버려. 아, 버려, 버려, 뭐해?
자자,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
준비는 됐나? 아니면 이렇게 시간을 더 낭비해야 하나? 알았다. 정령들이 우리 승리로 인도할 것이다.
여러분 말해보세요. 됐다, 됐다.
5, 4, 3, 2, 1.
됐다, 오케이. 고쳤어요. 나갔다 들어왔다 반복하니까 고쳐지네.
좋아요, 출발!
덤벼라.
근데 우리 상황 괜찮은데?
한 명 빼고.
으아!
한꺼번에 두 명.
오케이.
쟤네들 진짜 못됐다.
둘 데려갔다.
정령들이 날 전쟁으로 인도한다. 바람이야, 길을 이끄소서.
근데 우리 팀 다 죽었네? 우선은 또 W 우선해? 와, 폭풍축적 12stack 실화냐?
번개야, 적을 박살내라.
모두 잘했다. 우리 팀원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제이나 올라가, 일로 와야지.
대지여, 적을 삼켜라.
진짜 우서레가르 예전에 진짜 많이 봤는데, 하. 국룰이었는데, 우서레가르.
특성을 선택하세요.
그래, 군단을 섬겨라.
괴성 지르면 세지냐고요? 당연하죠.
밀려오는구나.
위험하니까. 쫄보처럼.
이 망할 영웅을 죽여라.
실력 좀 볼까. 가보자.
사원 안에 태양빛이 점점 커져가 곧 사원들이
저불 없나? 저불 없는 것 같은데?
빛나.
안 돼!
새로운 전략을 사용하자.
근데 이게 막 그렇게 엄청난 손해는 아니에요. 상대 라인을 다 태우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손해는 아니다. 한 2명 넘게 죽었으면 모르겠는데.
가보자. 대지여, 적을 삼켜라.
잡아라! 으악! 이게 안 된다고!
이 망할 영웅을 죽여라.
너라도. 너라도.
뭔데요?
착한 우서로.
어떻게 요리하는지 잘 아는군.
우서힐 뭐냐고요? <laughs>
특성을 선택하세요.
이 망할 영웅을 죽여라.
요거는 정화.
걱정 붙들어.
우리 팀 좋은데?
자, 루피아!
한결 기운이 나지. 우와!
레가르 1tier인가요? 1tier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써보고는 있는데 1tier는 아니에요. 아니 그럼 레가르 정화 가야죠 당연히.
살려줘요.
상처가 낫고 있습니다.
대지여, 적을 삼켜라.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오, 나이스.
그냥
<gasps>
우와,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
꼬챙이 3명을 맞네? 1tier 되려면 정화를 걸러야 된다고? 아니, 알라라크는 왜 죽어 또.
바람이야, 길을 이끄소서.
10렙 상대. 번숨이네요, 번숨. 번숨의 앙기리스.
특성을 선택하세요.
오우씨. 천보 빠졌고. 이거 잡겠다. 오케이.
좋아.
상대 디아블로가 좀 깊게 들어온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했어요.
낫고 있습니다.
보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
아, 이거 디아블로 한번 잡아야 되는데. 영방이라. 오우, 아파라. 영방 켰고, 아, 야, 이거.
길을 이끄소서.
이 디아 죽기는 죽냐? 정화 안 가고 쿨감 가면요? 오, 나이스.
마무리였어요.
적을 박살내라. 특검이 필요하다.
고맙습니다.
잡았다, 이것도.
한꺼번에
좋았다. 블리즈 왜 후퇴하래?
공격이었습니다. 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아하하하, 귀엽구만.
동료들에게 알려. 내가 사냥했노라.
100개, 아디오.
너희들 내 생각보단
전 돌아옵니다. 맹세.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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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은데요?
내 실력이 어딜 가겠어. 대지여, 적을 삼켜라.
미쳤다고요?
오버겠다.
아, 우리 요새가 파괴됐어요.
왜냐면은 두 명이 동시에 죽었으면 모르겠는데 디아블로도 그냥 살아오고 그냥 죽은 게 우서 하나라서. 요한나 레가르 시너지 좋죠. 비비는 애들이랑. 뭐 요한나 블레이즈도 좋고요.
특성을 선택하세요.
1, 2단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어둠이 밀려오는구나.
이거면 해볼만 하겠어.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
무라딘으로도 좋아요. 무라딘 앞점프 해가지고 막 비비면서. 요게 지금 저게 없을 텐데. 어? 영혼석이 없을 텐데.
있잖아요. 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한 명 내고 한꺼번에 두
어둠이 밀려오는.
좋아요.
명을.
아, 운영하네 귀찮게.
나도
우리가 훨씬 빠르죠.
럭타 로카르.
그 눈보라 저것 때문에 그래요. 그 W 때문에. 튀자 튀자.
한 명 내고.
어? 좋은데? 빨리 광풍으로 밀어줘 우리.
설마 내 최선은 아니었겠지.
아, 근데 저거 블레이즈 E 진짜 빠르다. 생각보다 더 빠른데요? 아, 선치 주기에는 너무 멀었어.
좋은데요?
얘네 지금 그냥 불나방처럼 던지면서 하는 건데?
너희 군주가
한꺼번에 두 명을.
누군가는 너한테 걸었을 것이구만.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와가테키오 쿠라에!
불란주면 구슬일 좀 할 줄 아는구만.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 치료를 받아야 돼.
몰려드는 폭풍. 요거 찍으면 또 데미지도 상당히 괜찮아집니다. 요한나이트 그거요. 강화갑옷. 근데 이거 진짜 좋다, 강화갑옷. 아니, 무라딘이 앞점프하면 좋다는 게 아니라 각이 나올 때 점프를 해야죠. 각이 나올 때. 학력평가님
어디?
안녕하세요. 아, 척 교수님 반갑습니다.
잘 가라, 요새야.
와가 테키오크라이.
아, 안 돼. 요새를 잃었어요.
우리 충분히 많이 쏘기는 했는데, 두 개 다 주는 거는 좀
저기요, 방금 거 우리 요새였다고요.
그지. 두 개 다 주는 건 열받지. 우리가 레벨 앞서는데.
사납게나
무적. 영혼석 100개인데 이거? 영혼석 한번 털어야지.
사원의 마법이 사그라진다. 더 싸우고 싶지
와. 와, 진짜 불가능을 가능케 한다, 이거는.
나는 돌아온다.
고기처럼 나약하지.
한결 기운이 나는군요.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 덤벼라.
군단을 섬겨라.
아씨, 무서운데? 그래, 광풍도 있으니까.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
제가 남 잘 되는 것은 <laughs> 언제 배 아프다 그랬어요.
번개야, 적을 박살내라.
잡았다, 이거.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광풍 안 써주네?
보통이 아니시군요.
<laughs> 아니, 다른 채팅방은 이러지 않던데 왜 내 채팅방만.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계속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
그래, 곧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
근데 이거 번개보호막으로 체력 차는 거 맞아요? 너 왜 안 차는 거 같지?
그러니까요, 레가르 체력이.
좋아.
차요?
소병자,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나 이거 못 느끼겠지? 아, 광풍.
이 치료가 최선인가?
내가
아, 먹혔어?
두 명째?
아, 차네, 차네.
네 명째?
번개야, 적을 박살내라.
대박! 5명 다 해치웠어요!
끝내, 끝내, 끝내.
완전 멋지다!
바람이야, 길을 이끄소서.
요새를 파괴했어요.
자만할 시간 없다. 계속 싸워라.
뭐해?
상처가 낫고 있습니다.
우리 팀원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안 돼. 요새를 잃었어요.
적을 정리하라.
우리 핵이 공격받고 있어요.
한결 기운이 나는군요.
가보자.
아, 버려, 버려. 아, 버려, 버려, 뭐해? 아니, 이렇게 중요할 때.
번개야, 적을 박살내라.
생각해보니까 안 됐을 것 같아요.
아, 안 부끄럽지.
되돌이고 자시고 안 됐을 것 같긴 하다.
우리 요새가 파괴됐어.
아, 이 게임이 이렇게 되네.
너희들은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가거라.
아, Q구나, Q. Q 많이 걸리면 안 되겠네?
세 명째.
<laughs> 뭐야? 뭐야?
한결 기운이
어우, 레가르 메인.
좋았어.
국룰, 국룰. 아, 알라라크 진짜. 아! GG요.
승리.
아, 근데 진짜 저거, 블레이즈 진짜 답 없는데? 엄청 빠르네?